Congratulation을 보자마자 제 심장 박동이 뛰면서 어, 정말 이제 합격을 봤을 때, 특히 또 full funding이 왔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 현대상선에서 일 등항해사 근무하고 한국해양대학교 석사 졸업 후 다트머스 칼리지의 컴퓨터 사이언스 박사과정 진학하게 된 정민기입니다. 선박의 어떤 조종 특성이나 왜 이런 상황에서 사실 뭐 법률 규정상 가이드라인이 있지만 그것을 반드시 백 퍼센트 따라가지 못하고 어떤 예외적으로 더 안전한 방법도 있을 것이고, 그런 면에서 이제 컴퓨터 사이언스, 특히 뭐 인공지능이나 이런 떠오르는 기술들을 사람이 실제 생각하는 알고리즘처럼 접목해보고자 예, 그런 면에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다트머스 칼리지는 아이비리그 여덟 개 학교 중에 하나로 굉장히 뭐 학교가 우수한 뭐 것은 말할 것도 없지만 뉴햄프셔에 있는 하노버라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시골 같은 굉장히 자연으로 어, 벗삼아 있는 빅 그린이라는 굉장히 큰 초록색 녹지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또한 아, 다트머스 칼리지가 컴퓨터 사이언스 분야가 특히 어, 인공지능이 처음으로 어, 회의에서 나온 학교이기도 하고 와이파이나 그런 베이식이라는 컴퓨터 언어도 개발된 굉장히 소수 정예 엘리트 양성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서 아이비리그 학교 중에 그 규모를 수십 년간 계속 유지하고 있는 학교로서 어, 후학들이 동문이 양성될 수 있도록 그런 재정 지원도 그 소수정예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운이 좋게도 치즈랩에서 바로 전날 mock-up 인터뷰를 하면서 나왔던 질문들이 바로 그 다음날 한 세 가지 정도 나왔는데, 저에 대한 기본적인 소개는 물론이고 나 왜 다트머스에 지원하는지, 박사과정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제가 기존에 해왔던 연구에 대한 소개, 묻고 싶은 질의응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Acceptance letter들 아, 다른 분들이 하루 전에 다 받은 걸로 이제 공지가 뭐 어떤 웹사이트에 커뮤니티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설마 되지 않았나? 조마조마하고 있었는데 어, 제가 스팸 메일함에 <laughs> acceptance letter가 와서 그날 새벽 두 시였는데 굉장히 집에서 소리를 질렀던 <laughs> congratulation을 보자마자 제 심장 박동이 뛰면서 어, 정말 이제 합격을 봤을 때, 특히 또 full funding이 왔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 제가 또 학교가 굉장히 어, 제식 훈련을 받고 딱딱한 분위기에서 성장해 왔다 보니까 면접 볼 때도 흔히 영어로 말하면 lock up이라고 굉장히 아, 딱 자세가 <laughs> 잡혀 있고 너무 진중한 표정으로 하다 보니까 베로니카 강사님이 좀 더 편하게 자연스럽게 대화하듯이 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이제 제가 또 긴장도 한 면에서 그런 것도 있었지만 어, 또 발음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경상도 사투리가 좀 섞이면서 어떻게 보면 intonation이 하나의 좀 모노톤이기 때문에 그런 톤을 또 바꾸는 연습도 같이 예, 굉장히 도움 많이 됐습니다. 가장 자신 있게 답한 거는 제가 봤을 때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 다트머스를 가려 하는지, 어떤 왜 박사 진학을 하는지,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질문 중에 하나는 자기소개입니다. 자기소개는 제가 어, 면접 봤던 모든 학교들에서 그걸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그 첫인상이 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했고요. 그것이 짧은 시간이지만 임팩트 있게 기승전결로 또렷또렷한 발음으로 또렷또렷한 제스처로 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게 아마 치즈랩의 가장 큰 공헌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예상 후보 질문들이 어, 치즈랩에서 준 스크립트 연습이나 그런 게 있었을 때 어, 그런 제가 너무 말하고 싶은 것이 또 많거나 그걸 너무 많이 다 말하고 싶어서 저를 어필하기 위해서 듣는 사람이 굉장히 지루해지고 초점 포커스를 잃게 되면서 또 면접에서 굉장히 역효과를 본다고 이제 또 지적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딱 핵심만, 진짜 필요한 부분만 딱딱 아 이제 말하고 상대방이 이제 그 어떤 내용에 제가 초점을 맞추고 있는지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피드백 통해서 많이 도움됐습니다. 저는 특히 이제 지방에서 대학교를 다니는 학생으로서 처음에 이제 수업을 들을 때 오프라인으로 하지 않아서 좀 더 효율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미국에 있는 학교랑 면접을 볼 때 스카이프나 어떤 다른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제로 이제 화상 채팅을 하기 때문에 제가 어 지방에 있더라도 그런 mock-up 인터뷰를 온라인으로 하면서 어 굉장히 어 실제 상황과 완전히 똑같은 뒤에 어떤 배경이나 그 실제 분위기와 똑같이 해서 어 그런 면에서 환경에 빨리 적응할 수 있었고, 수업이 끝나고 나서 사후 피드백으로서 강사님의 어떤 리뷰가 어, 작성했을 때 제가 바로 메일로 알람을 받아서 컴퓨터에 접속하지 않아도 휴대폰으로 제가 이동하면서 볼 수 있었고, 그런 면에서 시간 절약도 됐고, mock-up 인터뷰의 녹화 화면을 보면서 면접 중에 발견하지 못했던 것을 제삼자 입장에서 아, 내가 이런 나쁜 습관이 있구나, 어떤 부분을 더 고쳐야겠구나, 내가 왜 이런 발음을 어, 다르게 했을까, 어, 인공적으로 부자연스러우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자연스러움 갖고 거울을 보거나 어, 녹화된 자료를 보면서 어, 좀 더 자연스러움과 그다음에 발음이나 이런 억양 신경 쓰면서 연습했습니다. 첫 번째로 그 어떤 면접에 대해서 기존의 그런 화상 채팅이나 이런 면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번 치즈랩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자신감 향상과 그 긴장 완화, 그 다음에 실제 어, 인터뷰 환경에 적응해 보시길 원하고요. 또 두 번째로 이제 자기 자신이 정말 어, 인터뷰에 좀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도 어, 실제로 이 강사진들이 워낙 훌륭하시고 미국의 실제 환경에서 아, 어떻게 면접이 진행되는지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피드백을 받으시면서 좀 더 어, 자기 면접 스킬을 어, 향상시키지 않을 수 있을까 생각합니다.